당신의 산소 포화도 추적 기록. 자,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어, 샤오미 미밴드 육 개봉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처음으로 한국 어, 정식 발매품을 어, 구매해서 개봉기를 해봅니다. 물론 한글 지원이 되고요. 어, 영어 버전을 한글 패치로 바꾸는 것이 아니고 그냥 바로 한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일부러 정식 발매품으로 개봉기를 하려고 어, 기다리고 있었고요. 자, 그럼 어, 미밴드 파이브에 비해서 어떤 점들이 변경되었는지 어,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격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출격! 자, 먼저 어, 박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육이라는 숫자가 표시되어 있는데 어, 미밴드 식스라는 것을 한 번에 어, 알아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화면이 미밴드 파이브에 비해서 확실히 커진 것을 알 수 있고 홈 버튼이 없어진 것 같죠. 전면 이 전체가 어, 디스플레이인 것 같고요. 자, 항상 그렇듯이 어, 좌우 측면에 어, 제품에 새롭게 적용된 특징과 기능들이 어, 적혀 있습니다. 어, 좌측에는 일 점 오육 인치 풀 오엘이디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혈중 산소 포화도 측정 센서가 있다고 나오고요. 스트레스 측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의 월경 주기를 체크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자, 오른쪽에는 어, 서른 가지의 어, 운동 모드를 지원한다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심 오십 미터까지 방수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수면 정보를 트래킹한다고 나와 있고요. 마지막으로 어, 마그네틱 충전 방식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자, 바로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박스를 뜯어서 자, 살펴보면 어, 일단 뭐 구성품은 전작과 동일한 것 같고요. 설명서가 있고, 그리고 어, 미밴드 본체, 그리고 어, 마그네틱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품은 세 가지. 자, 그럼 이제 어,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외관은 어, 미밴드 파이브와 비교했을 때 뭐 크기는 비슷하지만 미밴드 식스는 미밴드 파이브처럼 여기 홈 버튼이 없죠. 전체적인 크기와 두께가 뭐 거의 같은 것 같습니다. 자, 측면을 봤을 때도 미밴드 파이브와 거의 똑같은 것 같고요. 자, 밴드가 들어가는 자리도 거의 차이가 없이 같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미밴드 파이브의 밴드를 어, 미밴드 육 본체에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오, 네. 딱 맞네요. 밴드는 서로 어, 호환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어, 전원을 켜야 되기 때문에 일단 충전을 한번 해볼게요. 그렇게 하고 외관을 한번 살펴볼게요. 충전을 하니까 어, 배터리가 영 퍼센트입니다. <laughs> 아, 방전된 상태였네요. 자, 그럼 충전을 하면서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전면 스크린이 제일 많이 어, 바뀌었습니다. 어, 미밴드 파이브에 비해서 어, 영 점 사육 인치가 더 커진 일 점 오육 인치의 어, 에이엠, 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고요. 어, 해상도도 뭐 거의, 어, 일 점 오 배 정도 더 선명해진 것 같고요. 그리고 홈 버튼이, 어, 없어졌죠. 자, 후면을 보면 센서의 종류도 바뀌었지만, 어, 위치가 조금씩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충전기도 동일하게 호환이 되기 때문에, 어, 미밴드 파이브의 충전기를 그대로, 어, 사용하셔도 되고요. 지금 이 충전기가, 어, 미밴드 파이브 충전기입니다. 구분이 안 됩니다. 미밴드 식스 충전기와 미밴드 파이브 충전기가 뭐 완전히 똑같고요. 케이블 길이도 동일합니다. 자, 그럼 이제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연결은, 어, 미핏에서, 어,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프로필로 들어가서 기기 추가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밴드 동의. 자, 그러면 진동이 옵니다. 이렇게 진동이 오고 체크 표시를 하고요. 자, 연결 중이라고 뜨고 밴드 설정 복구도 뜨고요. 자, 연결 도중에, 어, 미밴드 식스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작은 사이즈의 큰 화면이라고 떴고, 그리고 산소 포화도 측정으로 건강 장착, 이런 말은 처음 들어봅니다. 어, 그리고 서른 가지 운동 중에서, 어, 자유롭게 선택. 자, 그리고 점수로 수면 호흡의 질을 파악할 수 있다. 저 이건 뭐 예전에도 있었던 기능이죠. 지금 시도. 아, 이게 네, 배터리가 십 퍼센트 이상이 안 되면 업데이트가 안 되네요. 자, 일단, 어, 연결은 완료했고요. 어, 업데이트는, 어, 나중에 하기로 했습니다. 어, 너무 귀찮아서 일단 한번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메인 화면을 보면, 어, 화면이 크고 시원시원하니까 좋습니다. 자, 그런데, 어, 해상도가 올라갔다고 했는데요. 왠지 이 아이콘 같은 것들이 넘길 때 이 아이콘 표시가 미밴드 파이브보다는 조금, 어, 촌스러운, 어, 그런, 어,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런데 화면을 넘길 때 이 아이콘 표시가 미밴드 파이브에서는 하나만 나와서 여러 번 넘겨야 했는데요. 지금은 두세 개가 한꺼번에 나오기 때문에 더 빨리 넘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일단 뭐 더보기로 들어가서 화면 꺼짐 시간을 좀 늘려야겠습니다. 어, 굉장히 불편하고요. 아, 설정이고요. 밝기, 일단 밝기부터 올리고 밝기 최대로 하고 다시 나와서 화면 꺼짐 시간, 아, 자동 화면 꺼짐 시간이 여기 나오죠. 십 초가 최대인데 십 초라도 하고, 아, 오 분까지는, 어, 선택할 수 있게 어, 추가 좀 해줬으면 하고요. 자, 어, 메인 화면을 다시 보면 여러 정보들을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어, 잘 나타내 주는 것 같습니다. 상단 좌우로 걸음수와 어, 에너지 소비를 어, 나타내 주고요. 여기 하단에는 피에이아이 그리고 어, 배터리 잔량을 나타내 줍니다. 자, 일단 착용을 하고요. 자, 착용을 해서 에스피오투 어, 혈중 산소 포화도 어, 센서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측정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에스피오투가 어딨지? 아, 여기 있네요. 자, 심박수, 당신의 산소 포화도 추적 기록. 자, 한번 해볼게요. 어, 측정이 되었네요. 구십이 퍼센트, 혈중 산소 농도가 구십이 퍼센트로 어, 측정이 되었습니다. 뭐 이 정도면 정상 아닌가요? 보통이네요. 보통 구십 퍼센트 이하 시 주의. 일단 정상으로 나왔고요. 자, 이게 홈 버튼이 없으니까 은근히 불편하긴 합니다. 그러면 이제 메뉴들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자, 먼저 자, 상태, 그리고 피에이아이. 아, 피에이아이 이것은 개인 활동 지수를, 어, 점수로, 어, 나타내 주는 것이라고 제가, 어, 말씀드렸죠. 그리고 심박수, 방금 전에 했던 에스피오투, 혈중산소 포화도, 그리고 알림, 운동, 운동 기록, 스트레스, 호흡, 어, 미리 알림, 일정, 알람, 날씨, 음악, 세계시계, 설정, 더보기까지 있습니다. 자, 더보기로 들어가면 카메라, 스톱워치, 타이머, 기기 찾기, 어, 무음 등이 있고요. 자, 여기서, 어, 뒤로 가려면 홈 버튼이 없는 대신에 이렇게, 어, swipe를 하면 뒤로 갑니다. 홈 버튼과 같은, 어, 기능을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어, 메인 화면에서 좌로 넘기면 자, 이렇게 음악 제어창이 나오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넘기면, 어, 알림이 있습니다. 다시 메인 화면에서, 어, 우측으로 넘기면 카메라 켜기가 나옵니다. 뭐 저처럼 이렇게 하시려면, 어, 바로가기 설정에서 음악과, 어, 사진 촬영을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실제로 스마트폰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어, 사진을 찍을 수 있어서, 어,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어플에서 어떤, 어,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었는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어플에 들어오면, 어, 상태를 먼저 보여줍니다. 자, 여기에는 이렇게 상태, 걷기, 달리기, 사이클, 어, 이렇게까지 나오고요. 자, 상단에, 어, 미밴드 식스가 이렇게, 어, 나옵니다.
자, 배터리를 지금 충전하고 있기 때문에 충전 중이라고 뜨고요. 충전하지 않을 때는 어, 배터리 잔량이 표시됩니다. 자, 스토어가 맨 위에 있는데요. 자, 여기에 들어가면 어, 여러 가지 시계가 있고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미밴드 파이브 때보다 더 종류도 어, 많아졌고요. 오, 괜찮은 게 어, 많아졌는데요. 뭐 여전히 촌스러운 것도 있는데 그래도 어, 종류가 어, 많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매니저로 가면 자, 이 시계 화면을 어, 관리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알림에는 수신 전화, 앱 알림, 어, 오래 앉음 경고, 어, 수신, 에스엠에스, 문자 메시지죠. 그리고 목표 달성 알림까지 있습니다. 자, 진동에는 어, 수신 전화, 일정 미리 알림, 알람, 앱 알림, 오래 앉음 경고, 그리고 수신 에스엠에스, 어, 목표 달성 알림, 그리고 어, 밴드 찾기가 있고요. 자, 건강 모니터링에는 all day 어, 심박수 어, 모니터링이 있는데 어, 이렇게 어, 측정 빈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심박수 경고는 어, 설정 심박수를 넘어서면 어, 경고를 해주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어, 활동 심박수 어, 모니터링은 쉬고 있다가 어, 움직이거나 어, 운동을 하면 어, 심박수 모니터링 빈도수를 높이고 기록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면 측정은 미밴드 원부터 되던 기능이죠. 정확도가 새로운 시리즈가 출시될 때마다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거기에 추가로 수면 호흡의 질 모니터링이 어, 추가되었네요. 베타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샤오미 자체에서 테스트 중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스트레스 측정은 미밴드 파이브 때부터 되던 기능인데요. 이번에 자동으로 오 분마다 자동으로 스트레스를 측정해주는 기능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어, 기능을 켜두고 사용하면 당연히 여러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좋지만 어, 배터리 사용 시간은 그만큼 줄어들겠죠. 자, 그리고 밴드 설정에 가보면 언어 설정이 있는데요. 뭐 지원하는 언어가 정말 어, 많아졌습니다. 어, 참고로 미밴드 식스부터는 중국 내수용이라도 어, 한글 패치를 안 해도 문자나 알림 같은 것이 오면 한글을 표시해 준다고 합니다. 자, 어, 디스플레이 설정은 어, 미밴드 식스 본체에서 선택할 수 있는 기능들을 삭제 또는 추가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 같고요. 그리고 맨 하단에 어, 여성 건강이 있는데요. 이것은 월경 주기를 체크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바로가기 설정에는 어, 메인 시계 화면에서 좌우로 swipe 했을 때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자, 시계 계기판 기준으로 위쪽이 어, 왼쪽에 위치하고요. 어, 아래쪽이 오른쪽에 어, 위치합니다. 일단 저는 왼쪽에는 뭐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알림과 어, 음악을 위치시켰고요. 오른쪽에는 카메라를 위치시켜 두었습니다. 뭐 각자 편하게 설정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운동 설정이 있고요. 운동 설정, 그리고 손목 들어 올려 정보 확인, 예약됨으로 하고요. 응답 속도, 민감. 자, 이렇게 설정해 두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밴드 잠금은 어, 미밴드 식스를 잠글 수 있고요. 비밀번호를 이용해서 잠글 수 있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야간 모드도 있고요. 그리고 어, 밴드 위치는 오른쪽 손목인지 왼쪽 손목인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밑에 나머지는 뭐, 어, 밴드 찾기, 뭐 연결 제한, 그리고 백그라운드에서 실행 등등, 어, 여러 가지를 조작할 수 있는데 뭐 크게 조작할 일이 거의 없는 것들이 여기에 다 모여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어, 미밴드 식스로 스마트폰, 어, 카메라를 제어하시려면, 어, 연구실에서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미밴드 식스가 미밴드 파이브와 비교했을 때 크기와 모양이 거의 같기 때문에 디자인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미밴드 파이브에, 어, 여분의 밴드가 있다면 호환이 되고요. 거기에, 어, 디스플레이 크기가 거의 일 점 사 배 정도는 커져서 화면이 시원시원하고요. 밝기도 더 밝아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고급 기능인, 어, 혈중산소 포화도, 어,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오만 원짜리 기기에서 이런, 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어, 샤오미 제품이 아니면, 어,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가격이 새로운 시리즈가 출시될 때마다 조금씩 올라가서 미밴드 텐까지 가면 십만 원이 넘어서지 않을까, 어, 우려감이 드는데요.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능과 성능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그렇죠. 아무튼, 어, 더 좋아진, 어, 미밴드 식스 때문에 오늘 하루도, 어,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어, 미밴드 식스 개봉기였고요. 조금 더 사용해보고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